아, 후, 으라차차차차차. 아, 추워라, 씨. 어허, 아, 아, 야.
형님. 아, 너무 춥습니다, 형님.
지금 영하 5도.
와, 지금 몇 시예요, 근데?
지금 시간이 새벽 5시 30분. 김 보이나? 진짜 춥다, 야. 와. 해병이네, 해병. 해병 정신. 야. 일단은 이 칠성시장에 새벽에 부르는 이유가 있지. 깜깜한 밤이지만 여기는 대낮처럼 이 뜨겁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 그래서 우리가 새해를 맞이했잖아. 어떤 이 새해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뭔가 이 뜨거운 열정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지. 너무 춥다. 일단 이 근처에 그 보리밥인데 뭐 엄청 싸고 엄청 맛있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우리 사장님분들 다 물어보자고 와서. 물어서 가자.
아, 너무 추워.
여기가 지하철역 4번 출구 앞인데 4번 출구에서 바로 앞이라 하더라고. 그래서 일단 오기로 왔는데 어우 장난 아니다, 그지? 아, 잠깐만. 저기 도로가에 뭐야 저거? 잠깐만, 잠깐만. 우와. 이야. 아니 불 피우셔가지고 추운데 이렇게 새벽부터 나가서 지금 다 준비하고 계시는 거잖아. 일단 한번 여쭤봐야겠는데. 그래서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보리밥 집 어디 있습니까? 보리밥 집? 저 안에요? 저 안에 있다 하는데.
저 안이 어디예요, 형님? <laughs>
<laughs> 안에 들어가갖고 어떻게 하면 왔는지.
전부 다 안에 들어갈라?
안녕하세요. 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이 추우시니까 이렇게, 야, 새벽 장사를 하시는구나. 대단하시다. 야, 어때? 좀 약간 느껴지는 게 없나? 뭔가?
아, 발상하게 되네요, 진짜.
진짜. 보리밥집이 혹시 어디 있습니까? 보리밥집?
요 들어가면 대성 그물 있죠.
예, 예.
거기 쪽 올라가면 다 보리밥이에요.
아, 골목이 돼 있구나. 아, 감사합니다. 와, 엄청 넓다, 야. 보리밥집 혹시 어디 있습니까? 보리밥집.
보리밭이 저 앞에.
아, 이 앞에. 잘 찾아왔네. 준이 보리밥. 제보 받은 곳 여기다. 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여기 드디어 찾았다. 보리밥, 생선조림, 계란 후라이 5,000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는 안 나오면 아예 안 나오지. 나오면 항상 나오는 시간에 나와요.
아니, 그럼 언제 쉬세요?
첫째, 셋째 일요일 날.
아, 딱 그때만 딱 쉬시고 1년 365일.
예, 뭐 볼일 있으면 쉴 수도 있고.
이야, 이거 그럼 이거 아침에 이거 하려면 몇 시부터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4시 안 돼서 나왔지.
4시 안 돼가지고 나와서 준비를 다 하시는데, 그럼 여기 지금 사용되는 반찬하고 재료 같은 것들은 어떻게 준비하세요? 매일?
전화하면 갖다 줘요.
아, 요즘에는
사러 가는 것도 있고 대부분 전화해.
아, 찾아가서 직접 사는 것도 있고 전화해가지고 이제 매일매일 받는 것도 있고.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남는 거 있습니까? 이래가지고.
몸 팔면 안 남고 <laughs> 많이 팔아야 돼.
예. 많이 팔아야 됩니다. 이런 가게가 잘 돼야 됩니다, 진짜.
와, 수명 아니에요.
아, 코리아 커피라 하지. 아, 뜨뜻하다. 추울 때 먹으니까 속이 쫙 내려앉네. 아, 그러면 보통 이렇게 영하 5도 이렇게 추운 날에는 사람들이 좀 덜해요. 어때요?
예, 겨울에가 우리가 비수기거든요.
아, 여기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구나.
겨울에 추우니까 밥 드시러 오면은 제일 많이.
네. 그 언제 보통 제일 많이 오십니까?
봄, 가을이 제일 많고 여름에는 조금 줄고 봄, 가을이 제일 많지.
예. 아,
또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시기 때.
예.
그때 보리밥 손님들이 좀 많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지금 반찬이 한 몇 개 정도 돼요? 종류가?
앞쪽에 나물은 9가지, 예, 요거까지 10가지네.
나물이? 예. 9가지. 아, 그리고
와, 이거 다 넣으시려고요?
아니야, 원래 이거 다 넣는 거 아니야?
안 와야 맛있어.
아, 다 넣어야 맛있단다.
골고루 골고루.
콩나물. 아, 그 이름이 근데 왜 근데 준이네요?
아들내미 이름 한자, 딸내미 이름 한자 이래가 준이라요.
예. 아, 자식 이름을 딱 걸고 매일매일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네요.
가족 같은 분이
가족 같은 분위기. 야, 그러니까 사랑이 느껴지고 엄마의 어떤 그 진한 향수가 느껴지는 또 그런 것 같은데. 참기름 살짝 둘러주고, 예? 참기름 싹. 강된장 이거를 또 살짝 넣어줘야지 감칠맛이. 어우, 진하다, 야. 감칠맛.
수분이 날라.
야, 무가 완전 푹 익었다, 이거 푹 익었어. 야,
어때요? 안 잡히고
와, 진짜 부드럽다. 푸딩 같다, 푸딩. 아우, 짭조름하게 딱 좋은데. 고등어도 살이 진짜 통통하다. 비빈다, 이제 비빈다. 계란 후라이하고 비빈다. 에이? 밥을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닙니까, 사장님?
조금.
와, 씨.
형 왜 장갑 끼고 드세요?
손이 시려가지고. <laughs> 고소한데 그 특유의 이 싱싱한 이 신선한 채소들 때문에 향긋함도 같이 올라오고 싱그러운 느낌도 많이 들거든. 여러분, 자, 여러분 드십시오. 드시고 새해부터 힘내시고 대박 나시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이거 시래기.
왜 그거 뭐?
요 시래기 나무.
아, 직접 하시는구나. 야, 얘는 이제 보통이 아니거든.
일을 해야 되니 일찍 나와야 돼. <laughs>
그렇네요, 그렇네요. 어디 뭐 놀러 갈 시간도 없겠다, 그죠? 그렇구나.
낮에가 없으니까 시간이 없어서.
예.
밤에는 시간 많아. <laughs>
이거 혹시 오늘 상품권 받아요?
예, 예.
오늘 상품권. 마치 한 장이 있네. 자.
오늘 상품은 이거 재래시장에 와서 쓰셔야 돼요. 이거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이거 발행해 놨거든요.
아, 예. 아, 전통시장.
예.
아, 너무 잘 먹었고, 진짜 이게 요즘에 경기 안 좋다, 힘들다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유지를 하시고 또 단골들이 오시는 거 보면은 사장님만의 인심과 그 음식을 대할 때 그 진심이 담겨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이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오갖고 많이 찍어 가시라고 손님들이 많아졌어요.
예. <laughs> 아, 사장님 잘 찾아가죠.
좀 많아졌어요.
예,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도 보리밥집이 있네. 노건 보리밥, 예. 영천 보리밥. 여기는 무슨 보리밥? 이름, 아, 맛집 보리밥. <laughs> 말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맛집 보리밥. 여기서 장 본다는 분이 그분이잖아. 우리 버드랜드 지산동에.
아, 여기서 봐요?
야끼도리. 그 사장님이 여기 와서 채소를 가지고 오신다. 여기가 제일 신선하다. 제일 크다 이래가지고.
와, 여기
야, 쌍화차 1,000원. 와. 야, 태평양 찻집. 졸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저기네, 저기. 추울 때 움직여야 뛰면서, 에? 뛰어! 여기는 그 과일하면 대구 도매 과일 1등. 수박, 수박. 수박, 수박 귀엽지?
여기에 딸기 진짜 맛있는 데 있었거든. 아, 저기다. 다산청과상회라고 경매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농가 있잖아.
네.
농가하고 직접 거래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농가에서 물건을 받아와서 바로 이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소매업자들도 와가지고 많이 구매해가지고 대량으로. 근데 개인한테는 잘 안 팔긴 하는데 여기 내가 또 잘 아는 집이라 가지고 두 개 정도 한번 사보자고. 네, 많이 파세요. 잠깐. 여기 진짜 딸기 맛있거든. 이게 그 합천 딸기네. 합천 딸기. 합천 딸기. 합천 딸기. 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 도로 있잖아. 이 도로가 여름 되면은 길 따라 가지고 도로가에 차선 물고 포차가 쫙 야외에서 또 제대로거든. 보면 딱 느낌 자체가 6시 내 고향 맛집부터 시작해가지고 봐라 느낌. 야, 야, 살아있지. 여기 딱 족발골목 가기 전에 또 여기 뒤에 보면은 이 우일항구라고 있어. 우일항구. 바로 족발골목 사이에 있는 저기 딱 가면은 우일항구라고 있는데 진짜 싸거든. 여기가 심지어는 인터넷보다 더 저렴한 것도 많고, 사실 뭐 아이를 키우는 엄마 아빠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내가 저기서 장난감 산 돈만 해도 그거 합치면은 소고기 한 10번 먹을 거야. 그 정도로 많이 쌌다. 한 100만 썼나? 저기서. 근데도 그 장난감 싸니까 일반 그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거든. 무조건 한번 와보는 거 추천. 자, 족발 골목으로 안내하겠다. 자, 가자, 족발 골목. 가자. 이야. 아, 이 코끝을 치고 들어오는 그 족발의 그 달콤한 향기. 야, 예. 예술이지. 여기 블루리본 엄청 많이 받았네.
와.
아, 돼지불고기 전문점 여기구나. 아, 야, 여기는 또 전을, 야, 안녕하세요. 야, 전을 또 구우시네. 아이고, 추운데. 야, 대단하다, 그지? 여기까지 오면은 족발골목 끝이 나고, 여기서부터 해서 뭐 좌우측으로 또 계속 이어져 있어, 이렇게.
아, 저기 형님, 수산 거기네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여기는 수산 쪽으로 또 연결되어 있고.
어, 한번.
살짝 나가볼래?
네.
저기 또 느낌 좋거든.
안녕하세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화이팅! 야, 이게 또 응원도 받고, 응원도 받고. 야, 고생하십니다. 예, 야, 생선 좋습니다. 야, 추우시니까 이렇게 뜨거운 물 딱 담아가지고. 여기도 유명하지, 하림닭집. 아, 안녕하세요. 예. 이야. 닭에 관한 모든 게 다 있다, 여기. 봐봐라, 여기까지. 대구 하림부터 시작해가지고 쫙. 야, 이 봐라, 이 부속물 봐라, 부속물. 부속물. 이야, 대단합니다. 이야, 석화, 아, 굴. 아, 일단은 오늘 해 뜨기 전에 그 칠성시장, 새벽시장의 풍경들을 좀 소개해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하루를 좀 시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종식이간다 앞으로도 이 새해에 여러분들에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식이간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자, 호영아, 니 거다. 이거. 니 거다. 간다. 안녕. 안녕하세요. 칠성시장 왔으니까 칠성사이다 먹어야지. 한잔 해도. 1,700원. 수고하세요. 칠성사이다. 로고 약간 바뀐 것 같다.
다 드시니까 진짜.
간다, 호영아. 네가 버릴 줄 알았다. 간다.